만들어내고 있습니다.
그렇죠. 또 그런 와중에 T1 같은 경우에도 어려운 bottom 라인전을 자르반이 올라가기 전에 지원을 통해 집타임을 적당히 잡기는 했거든요.
위치를 한번 체크를 해봤었던 이 초비였고요. 6레벨을 찍었습니다.
유충을 다 먹었었으면 용 타이밍을 좀 허무하게 내줄 수도 있었겠지만 캐니언이 요즘 또 많이 나왔던 적절히 먹고 아래로 내려오는 선택을 했었기 때문에 이거를 오너가 그냥 치기에도 좀 부담됐었거든요.
예. 좀 빠져 있습니다.
제우스 빌드가 지금 완전 나수 빌드인데 이거 한번
네. 이게 타이밍이 굉장히
예.
예.
매서워요.
아래쪽으로 끌고 내려왔습니다.
와.
순식간에 제우스는 탈출 못합니다. 카스파브를 만듭니다.
지금 한 템포씩 빠르게 움직이고 있어서 캐니언이
쓰고 잡은 것도 아니라서 그 다음 기회가 또 있거든요.
이거는
네.
네.
일단 들키긴 했는데 뭐 그래도 뭐라도 한번 빼보자.
점멸이 있지만 살기가 쉽지만은 않아 보여요.
예.
뒤쪽이 완전히 약간 포위가 좀 되어 있는 상황인데요.
일단 두들겨 맞기 시작하면
점멸도 사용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뒤쪽은 제우스가 탈출 못합니다.
연타가 원래 큰데요.
또 가네요.
그래서 T1이 자랑하는 스노우볼 자체가 뭐 bottom을
충격포
자,
시작으로 될 때가 많은데 그거를
맞춰두고 텔까지.
노네요.
이거는
반대로 뒤에 있습니다. 구마유시는 위험합니다.
예.
이게 구마유시도 잡힙니다.
와, 아니 이거 설계도 기가 막히고 그럼 여기서라도 반대편에서라도 뭘 하고 싶은데
예.
그렇죠. 근데 이게 2AD라
이미 와!
전면 이걸 키리 일단 이 상황에서
요 난리 났는데요. 이러면 이 아래가 동시에 터져서 그 상태를 키웠던 효과를 톡톡히 본 거죠.
그렇죠.
그러네요.
2AD를 상대로 이미 방템이 충분히 완성된 크산테가 그냥 도망간 게 아니라요.
예.
이거 역으로 잡을 각이 나오는데?
와. 아니 사실 제이스 입장에서도 결국 왔어요.
고요.
일단 왔는데
근데 이게 5대5 한타는 좀 어려우니까 일단 갉아 먹어야 되거든요, 체력을.
아 근데 그 상태가
뭐 따로 있어요, 그 상태는.
예.
그 상태를 계속 때리면 그래도 계속 때리면
일단 때리면서 크산테를 예, 터뜨렸고.
그러다가 내리들었죠. 그리고 월가포와
아! 그 자체한테 딜을 다 싸?
이렇게 막으면 넥서스가 파괴가 됩니다.
예.